진으로 바꿨어요.
양민이 아닐 수도 있어.
진이 일단 게임이 엄청 재밌거든요.
전력으로 이동 중입니다.
진으로 바꾸기 잘했네. 이거 따로따로 자르는 게 진이 훨씬 좋아서 아까 제가 파고 하려다가 진으로 바꿨거든요.
나쁘지 않다.
너 따위에게 신경 쓸 시간.
괜찮은 것 같아요. 상대 또 플루토 있네. 아우 쉣. 플루토 왜 이렇게 많이 해? 나 요즘에 플루토를 좀 많이 본 것 같아. 그것도 상대편에서.
기대.
저 있으면 좀 짜증나거든요.
플루토 자주 해요, 저도. 뭐야.
저 캐릭이 사기여가지고
이제 전투가 시작됩니다.
그게 전력이냐?
사실. 저 그리고 쿵, 궁쿨이 너무 짧아요. 저게 상대 입장에서는 거의 만날 때마다 되는 걸로 느껴져요. 거의 <clears throat> 한타 열릴 때마다.
내가 지금 가고 있어.
전 궁쿨을 좀 늘려야 되네요. 보기에 플루토는 너무 좀 무지성으로 짧아요.
약해 빠졌.
일단 얘는 무조건 절상을 가는 캐릭, 캐릭이기 때문에 전구를 미리 사두는 게 좋습니다. 마회. 아, 플루토가 최애 캐릭이셨어요? 아, 진짜요? 플루토 성애자가 여기 있었네.
라벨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자, 막탄 깔끔하게 다 챙겨주고요. 위에 로칸이네요. 다행히. 헤르주나면 제가 좀 고통받을 수 있는데 뭐 로칸도 약한 편은 아니지만
절대로 방심하면 안 돼.
뭐 헤르주나에 비하면요 귀엽지.
이쪽인가?
이게 안 먹어진다고? 부들부들 하는구만.
상대도 이동 중이야. 어디라도 상관없어.
이거 딱 세 대까지 해놓고 원거리를 바꿔요. 이러면 이제 제가 근거리로 한 대 치자마자 탁 얼거든요? 오케이, 치즈 뺐어요. 이드. 와, 개고수인데? 저 데미지까지 계산해서 한 건가?
형격 소리가 들린 것 같아.
지렸고요. 그리고 이거는 W를 선마해줘야 돼요. 왜냐면 이게 원래는 Q 선마하면 딜은 더 센데 타워에 들어가는 딜이랑 그 W가 이제 그 빙결 지속 시간이 늘어나거든요. 씨씨?
이쪽인가?
그래서 빙결 선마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 쳐주고.
상대도 이동 중이야.
뭐해?
막타를 못 먹어.
아, 로칸 귀엽네.
막타를 못 먹어.
근접으로 바꿔주고, 이게 두 대째죠? 여기 나와요. 이렇게 속검 자세. 사 회까지 삼 회를 만들어 놓으면 돼요. 정확하게. 앞에 거를 원거리로 막타로 치고 뒤에 거를 딱 이걸로 막타 쳐놓으면 이제 제가 아마
아, 십 년이 진짜 싸가지 없는 년.
상대도 이동 중.
왜? 헤르준한테 맞고 있어?
아니, 나한테 더 이상 못 먹어.
아우씨, 로칸 너무 아픈걸?
도무지 즐길 수가 없.
왜 저러지? 립저가 계속 찔러주는 거 아니야?
어디라도 상관없어.
와, 저게 안 죽어? 하나 참 아쉽네.
내가 지금 가고 있어.
제가 챙겨줄게요. 우리 팀 립조가 지금 죽은 상태니까.
전화 없어.
와씨, 알고도 못 막는 캐러. 와, 뭐야 라그나. 깜짝 놀랐네. 핵 되겠죠?
헬주 오면은
뭐 잘 탄 것 같은데.
이쪽이군.
아이고, 아깝다잉. 뭐 날려버렸네.
거슬리는 것들이
우리가 지금 노포가 많아서 이러면 이제 위험하거든요 좀.
헬주 정리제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지금 가고 있어.
여기 있나? 없는데? 그냥 뺀 듯?
달려가.
아, 뭐야, 이거 라인을. 어? 그거 아닌데? 그럼 내가 먹을 데가 없어 형님들.
소리가 들린 것 같아.
나 근데 왜 이거 이를 이 레벨 찍었지? 원래 Q 찍어야 되거든요? 약간 약간 뽀록이었나?
상대도 이동 중.
그거 놓고
음. 어, 뭐야 이거. <laughs> 나무 자라는 거 싫어요? 아, 이거 나 노릴 텐데 노프여서 무섭네.
어디라도 상관없어.
막타를 너무 못 먹어.
내가 지금
일단 많이 챙기긴 했거든요. 아, 저거를 너무 많이 당해주네 우리가. 로칸을 노리는 게 별로 좋지 않은데 왜 자꾸 로칸을 노리지?
목소리가 들릴 것 같아.
로칸을 노리는 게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니에요. 이게 지금 우리 팀 착각하고 있어. 버릴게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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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를 가로막는다면 베어버린다.
일단 하나는 빼먹었어요. 어떻게든.
어디라도 상관없어.
아씨, 너무 힘들다. 게임.
내가 지금 가고 있어. 달려간다. 이쪽인가?
어, 이걸 알고 있단 말이에요.
상대도 이동 중.
아, 빨랐어. 아, 미친. 아, 너무 빨리 썼다. 방향도 약간 틀렸네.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아, 저 잡았어야 되는데 무조건.
어디라도 상관없어.
이거를 나한테 들고 온다고? 이거는
내가 지금 가고 있어. 이쪽인가? 상대도
아, 좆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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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속검으로 바꾸고! 오, 오. dispel만 좀 해주세요, 형님들. 하, 너무 힘들다.
아, 쟤네 어디가 싸우는
<laughs> 싸우는, 싸우는 건데. 어, 왜 이걸 오지, 근데? 아니, 이해가 안 되네. 아,
어, 좋겠다.
아씨.
어, 도망가! 무서워.
일단 나이스. 이거 할만한데 이러면? 우리 팀 좀 와보세요.
상대도 이동 중.
아, 선한 팀 있죠. 와, 어. 빈감! 오케이.
무적 왜 이렇게 길어? 포를 타, 얘들아.
여기 있냐? 없네. 아, 저 포탈 탄 거 잡았어야 되는데 아까. 예, 저거 좀 아쉽다. 어, 뭐야 이거. 그리고 아까 핵 맞을 때 이런 건 좀 꿀, 꿀팁인데
내가 지금 가고 있어.
노포거든요. 그 핵 맞을 때 창, 그러니까 신 유아이는 안 돼요. 신 유아이는 안 돼요. 구 유아이는 이거 창고로 템을 산 다음에 템을 이렇게 눌리시면
아, 데칸이 콜이 좀 미치겠다.
그 템이 들어가거든요.
아, 화장실.
캐릭터에. 그거 약간 꿀팁입니다.
아, 데칸이 저거 아.
아, 미친! 아, 선을 넘었네 방금 라이모비. 아, 이거 막타 큰데 지는. 그냥 그냥 막타로 잘 쓸게요.
이쪽인가?
어, 당연히 먹을 줄 알고 안 했는데 알버렸어요. 로칸 미쳤는데? 로칸 여보, 로칸 밑에.
어? 어, 무섭네.
아니 그, 그 살짝 어그로만 저, 저 중보를 때리게 만들면 돼. 중보가 저걸 때리게 만들면 돼. 가봐. 어, 어 그렇게 됐어.
나갔다.
이거 이거 보자. 아, 아깝다.
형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아. 달려간다.
근데 뭐 중보 나오는 상관없네. 레벨만 안 밀리면 되는데 딱히 밀리는 것 같진 않죠, 레벨. 핵으로 이제 자르면 되겠다.
상대도 이동 중.
오빠 시야 좀 봐줘.
이쪽인가?
나이스.
내가 지금
나 그, 그 촉진만 주고 갈래?
오케이, 오케이. 삼 초, 삼 초.
아니 내가 안티라서 안 줘줘 지금은. 지금 줘. 주고 가면 돼.
나 조심.
어, 이거 밀고 빠질 거야.
내가 조심해야 돼.
어? 나 포탑이다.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아, 난 노예. 아, 뭐야 뭐야. 안티 왜 샀어? 돈 아까워요. 이게 지금 상대가 마뎀이 너무 많아서 마발 가야 될 것 같긴 해. 이거는 갈게요.
너 따위에게 신경 쓸 시간
마뎀 다 마뎀이거든요. 이 괴수를 이걸 하면 좋은데
어, 씨, 놀래라.
어디라도 상관없어.
좀 위험할 듯. 저거 좀 위험할 듯. 여기로 지나갈 것 같은데 역시 안 맞네.
이쪽인가?
핵되면 다시 올게.
이걸 들어온다고?
이동 중.
에바지 친구야.
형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아.
얘 근데 직발스턴이 제 거밖에 없어가지고 일반 스킬 중에.
내가 지금 가고 있어.
아유 별론데 각 노포라서 저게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어디라도 상관없어.
궁 없을 때 싸우면 안 될 듯.
아, 이거 웨이터서 갈라 했는데.
줘요, 줘도 돼.
웨이터서 갈라 했는데.
여보 핵 빼서 이제 막으면 되겠다.
이쪽인가?
핵으로 엔간하면 어 플루토 궁 못 썼을 때 플루토 노려주면 좋아.
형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아.
얘네 근데 오진 않는 거? 어? 이거 로칸? 오나? 예, 그리고 밤시야를 아무도 안 사네. 내가 사야겠다. 핵? 나이스. 플루토 궁까지 뺐다. 일단 애시드 스턴 빠졌어.
아, 이거 화보, 화보는
아
이런 거 좀
아니야, 이거 이거 잡아야 돼. 이거 밑에 그만 가고 그만 가고.
잡아, 잡아.
그거 못 잡아요 어차피. 이거 막아야 돼. 이거 중고 밀리는 거 안 돼. 지금 중고가 두 개나 나가서 로칸한테. 나한테 촉진 줘봐. 이거 촉진.
달려가.
이거 탈잉해야 돼 지금. 이걸 밀자.
어디라도 상관없어.
립 좀 챙기고.
시간 낭비다. 이쪽인가?
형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아.
고리. 여기 라그나 있어, 오빠.
아, 근데 이거 윈라 먹어야 돼 저거.
내가 지금 가고 있어.
아, 안돼 제발 형님. 아, 두 개는 먹었다 그래도.
달려간다. 어디라도 상관없어.
킬이 나쁘진 않거든요 레벨이. 핵 돌 때만 잘라 먹으면서.
즐긴가?
이거 아마 로칸이 이제 여기 노릴 거야. 로칸 여기 아니면 로칸이 올 듯 아마?
도무지 즐길 수가 없고.
내가 여기 살짝 봐야겠다. 배럭 올 확률이 높아서. 밑에 있네.
로칸 아래.
상대도
이, 삼을 더 챙겨야 되는데.
제법인데.
어, 나이스. 역시 바이퍼 개고수야. 이거 나한테 될 거라 생각하는 거야, 엘시드야? 너 노포잖아.
내가 지금 가고 있어.
뒤지고 싶어?
나이스 로칸까지 쳤네. 아, 제가 로칸만, 로칸만 하는 애인가 봐.
아, 미쳤다. 바타 켰어, 이 새끼. 어?
할 수 있지, 오빠.
아니, 어우, 핵 맞았어. 뒤 죽었다. 아, 미친. 아니, 근데 라그나가 왔네. 이거 원래 씨, 내, 내가 개바르는 건데, 바타 켰어도. 이게 무적이 빠진 거라 제가 원래 그냥 쳐바르거든요. 라그나가 왜 이래 먼저 타고 왔네. 아, 씨. 라그나 노핵. 아쉽네. 노바타. 노무적. 나이스. 오, 지렸는데?
수영이 잘하네.
잘했는데 방금? 너무?
엘시드가 좀 못하네.
립 드시고 랩차 벌리면 될 듯. 아이고, 내가 안 죽었어야 되는데 실수했네. 이게 그리고 진은 절상폭스의 바띠가 거의 국룰이에요. 어차피 이게 크리딜로 잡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근데 궁을 써버리면 아, 까비. 딜 없었겠다. 잘 참았다.
이해할 수가 어디서
바이퍼 너무 강한데 지금? 이건 해도 돼 이제. 이건 해야 됨. 상대만 불판대 라그나를 먼저 잡아야 할 듯요. 이거 얘기를 해줘야 돼요.
기대.
포탈 타야 돼. 궁을 쓰던지. 카토 형님. 궁.
어, 좆됐다. 아, 나 핵 써야 되는데. 아, 나 바보짓 했어. 초반은 못 해줬어.
어디라도 상관없어.
아, 다 죽였는데?
상대도 이동 중.
아, 저거 먹고 싶다. 씨.
저 볼래?
방심하면 안 돼.
어, 해. 내가 먼저 하고 레드 다시까지 깔끔. 이거 포분 막 빠져서 그냥 막을 수 있어. 그냥 막을 수 있어. 괜찮아. 노포분이라 그냥 막을 듯. 이거 그리고 진이 있으면 진이 있으면 이거 괴수 진짜 바보 되거든요.
일로 와.
그냥 거의 무한 무한 멈춤이기 때문에 진이 이건 좋아요.
이 새끼 진짜 같다.
거의 동 그 나 촉진 한 번만 줄래요?
어디 있어, 오빠?
밑에 범죄 노인이라니 너무한 거 아니야?
이쪽인가?
그거? 막말? 우리 팀 잘하네. 근데 링크를 좀 잘 빼놨다. 그 내가 그 궁으로 약간 딸피 만든 거 좀 주워 먹고 잘했어요.
내가 지금
이게 진이 그리고 바띠 나오면 앞, 앞, 앞맛 맞딜 깔 때 진짜 거의 사기 캐릭이거든요. 막 미키안 이런 거 막
상대도 이동 중.
아예 힘을 못 써요.
약해 빠졌어.
아, 언니 같이 먹어요. 아, 언니.
아! 아!
내 맞았다.
아, 포 탈게요. 오케이, 궁 다 뺨. 다 뺐음. 지금 싸우면 될 듯? 링크 없고 핵 없고 바타 없음. 지금 싸우면 그냥 개바르겠다.
안 오, 오네.
이거 괜찮은데? 아, 실수 하나만. 아씨. 근데 우리 왜 핵, 핵이랑 써줘야 되는데 이거?
핵이 일 초였어, 오빠.
아우, 애쉬 쓰지 까비? 잡나? 나이스.
아, 오빠 미안. 살릴 수 있어.
아니 아니야, 괜찮아. 아니 근데 내가 좀 살짝 무리하긴 했다.
핵이 딸.
이거 하고 빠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나이스.
뭐야, 죽은 거야 플루토? 왜 안 쫓아가?
붙었어.
아 그래? 이거 가도 될 것 같은데.
얘네 왜 이렇게 빨리 나오냐?
아 근데 가면 안 되겠다.
음.
안 가도 될 듯?
나, 나, 나 죽을 가능성이. 이 새끼 잡으면 돼. 이 새끼 잡으면 돼. 이 새끼 잡으면 돼. 이 새끼 잡으면 돼. 아!
어? 자 묻어.
어, 나이스.
노포 노포. 안티 먹고? 아이고 까비.
아이씨.
그거 빼, 빼 그냥.
음.
이거 밀리진 않을 것 같은데. 가토 나와서
이거, 아, 이거 위험한데?
죽었다 저. 어? 괜찮은데 이러면?
나 노포라서.
티티.
피자. 이거 아닌 것 같아.
저 바이퍼
따라오면 죽어.
메두사가 대천이라서 테스트라는 거. 로칸 뭐야?
나, 나 노포라서 무서웠어.
뼈방망이를 간다고? 그건 좀 템칸이 아까운데요?
어디서 실수한 거지?
나는 개인적으로는 딱 이게 이쁜 템인 것 같아.
시간
여기서 이제 나중에 테러 할 때 물들로 바꾸고 저 팔고.
소리가 들린 것 같아.
아, 나 씨발 안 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여보 쭉 빼봐. 여보 노포거든?
음.
나도 노포인데 이거 나 잡으러 깊숙하게 올 것
아니야, 오,
상대도 이동 중.
같진 않고. 아니야 안 와, 안 와.
오빠 온다, 온다, 온다.
나 오면 오히려 잡으면 돼 지금은. 어 괜찮아.
내가 지금 가고 있어.
얘네 오진 않을 거야. 그리고 얘네가 지금 레벨이랑 그게 밀려서 킬이.
핵 온.
나 그거 좀 줘, 죽지.
이쪽인가?
핵 온, 핵 온.
음.
어디라도 상관없어.
사오를 좀 챙기고 싶은데 얘네가 먹었겠지. 아니네. 더 센테 보이는데?
엘씨도 저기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다른 애들
엘씨도 잡자, 저거.
그거 그쪽끼리 잡을 수 있잖아.
모른다, 저거.
달려가.
개살인다.
근데 지금 뭐 굳이 할 필요 없긴 해. 좀 위험해 잘리면. 지금 이십사 분에 괴수 떠가지고.
내가 지금 가고 있어.
어디 뜰라나?
위아래 모르겠어. 위에 떠주면 thank you인데.
상대도 이동 중.
음.
나 지금 윗라인 일부러 쭉 밀고 있는 거라.
윙다?
역시.
이쪽인가?
어, 여기까지 나온다. 완벽해. 오빠 밑, 이거 링크.
소리가 들린 것 같아.
아,
저건 어쩔 수 없다. 줘야 돼. 링크 빠졌거든? 링크 빠지고 해야 돼. 기다려. 이거 죽이면 되겠다.
너무 좋네.
아, 이게 안 돼?
근데 배럭 나왔다, 우리.
아, 괜찮아. 계속 끌고 가면 돼, 이거. 다 밀면 돼.
다 밀 수 있나?
어, 다 밀지. 아, 근데 저렇게 잘리면 안 되는데. 포탈. 벼락 두 개 나갔지.
어.
나쁘지? 방금 좀 한타를 못하긴 했다. 내가 이게 딜로스가 너무 심하다. 어, 이 새끼 노폰데.
아, 근데.
Dispel, 아, 아까워. 핵방한 거야?
아니?
이 새끼 노폰데? 죽였어. 나왔어?
나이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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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거 노폰가?
몰라.
아, 어? 어, 공포 들어갔다. 나이스. 미친 암흑산 이렇게 하드 캐리. 이제 이거 팔아야 돼요. 지금 이제 테러 타이밍이라서 템 딱 바꾸고 <clears throat> 다 밀면 돼.
이거 어디 있어? 겹쳐 있어서 초대를 못 주겠어.
나 초상화라 눌러 이거.
아, 이거 아니네? 아, 그러네. <laughs> 아!
아, 개 아깝다.
아!
잘 노렸네. 저 용하자 이거. 어, 저 들어왔다. 들어와. 해줘야 되는데? 해줘야 돼.
이 새끼가 감히 내가 진인데 앞, 앞라인 스턴 탁 탁 탁. 아니 진인한테 평타딜 때리러 오네. 미쳐가지고 애쉬드. 아무래도 진인데 절대 못 이기죠. 선을 넘었어. 오케이 오케이. 삼, 이 승 일 패 나쁘지 않았어.
아, 나 어시 봐.
어시 몇 개야?
<laughs> 어시 열
와, 와 유일한 no death네.
양손님 백 개 선물 안기모리.
존나 잘했지.
잘한다니깐요 근데.